예전에는 어, 영어 선생이 실력이 있어야지, 영어 선생이 잘 가르쳐야지, 내가 잘 가르쳐야지 이런 생각을 좀 강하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학생들도 수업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라고 저 스스로 느꼈고, 어, 그리고 그 학생들이 저한테 수업 듣는 것을 자랑스러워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저의 만족이지 학생들의 만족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영어 수업에 있어서 관점이 변화된 부분은 바로 그 부분입니다. 저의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실력 있게, 아무리 그, 어, 이해가 쉽게 되도록 학생한테 문제를 풀어준다 하더라도 그 학생이 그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어, 자괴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바뀐 어, 이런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 스스로가 문제 푸는 능력을 향상시켜 나가고 많은 문제를 풀면서 자기가 그 문제를 푸는 실력을 올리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영어 공부라고 하는 것이, 영어 교습이라고 하는 것이 영어, 시, 영어 선생의 실력이 아니라 학생들의 실력을 높이는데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잘하려고 노력을 하기보다는 학생들이 자기, 잘하게끔 만드는데 어, 포인트를 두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어, 저에게 있어서 영어 교육의 관점이 정말로 백팔십 도로 달라진 그런 두 달입니다.